황정민 형님은 언제가 데뷔예요?
데뷔는 아, 장군의 아들 <laughs> 팔십구 년도.
그럼 진짜 스무 살 그때는 가만 있어봐.
팔십구 년도 열아홉 살.
어이구. 근데 어디 가서 데뷔작이 장군의 아들을 내가 듣지 못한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역할이 좀 작아가지고 내가 우미관 지배인 역할이었어.
무슨 역할이었어요?
야, 야 그래도
우미관 지배 열아홉 살짜리가.
도대체 열아홉 살 때 어떤 얼굴이셨던 거예요?
지금이랑 비슷해요. <laughs> 아니 그래도 야 저기 뭐야 그, 그 했던 배우들이 전부 다 오디션 다 전체 오디션 중에 다 똑같은 저기 뭐야 오디션 봐가지고 된 사람들이야.
네. 그치, 그치. 네. 음.
그래가지고
그때 오- 그 오디션 되게 큰 오디션이었어요.
그 기억하는구나.
네.
어, 형 그때 활동하고 있었어요?
아니요? 활동 안 했는데 그래도 연예 뉴스들은 보니까.
그 어쨌든 감독님이 임권택 감독님이잖아요.
네, 임권택 감독님. 예. 그래가지고 그 배우들을 다 모아놓고 강수연 누나가 오셔가지고
음.
음,
어, 그, 그 강의도 하고
음.
아, 너무 신인이니까.
다 신인이니까
어, 너무 특이한 시스템을 만드셨네.
어, 아카데미 같은 느낌이네.
예, 예, 그렇게 하고 그랬던 거야.
어.
그러고 나서 이제 감독님이 이제 이렇게 배워, 너는 이거 해, 넌 저거 해, 우린 이거 해, 이거 해.
어머, 그러면 일주일 전까지는 아예 배역도 안 정해져 있는 거예요?
다 아무도 몰라. 예, 예.
왜냐면 그때 장군의 아들이 출연 배우 대부분이 다 신인이었어요. 오디션도 다 뽑아가지고.
어. 그때, 그때 그렇게 된 분들이 누구셨어요? 오디션으로 된 분들이?
신현준 형, 김승우 형, 상민, 박상민, 응.
박상민.
아, 그러면 그 전에 그분들도 다 오디션 보고
어, 똑같이.